학교를 졸업하면 수학과는 영영 이별할 줄 알았지만, 사칙연산 외의 수학은 나에게 쓸모없을 줄 알았지만, 4차 산업혁명의 시대, 수학이 다시 뜨고 있다? 과학기술과 데이터, 그리고 AI와 공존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 그 근간에 자리하고 있는 수학. 이제 수학은 어려운 계산과 복잡한 수식이 아닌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난제를 해결하는 사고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마크 저커버그, 구글의 세르게이 브린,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등의 창업자들도 수학 영재나 수학 전공자 출신으로 수학적 사고에서 난제를 해결할 많은 아이디어를 얻고 있습니다. 수학의 수렴적 사고를 통해 핵심을 짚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확산적 사고를 통해 독창적이고 신선한 아이디어를 떠올리면 새롭고도 유용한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복잡한 수식과 머리 아픈 공식이 아닌 창의적인 사고법으로 수학을 다시 만나봅시다. 포인트 하나. 카이스트 수학 박사이자 창의력 컨설턴트인 박종화 대표가 복잡한 수식과 계산이 아닌 생각의 기술로 수학을 알려드립니다. 포인트 둘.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선도 기업들이 활용한 수학적 사고를 알려주고 실제 비즈니스에 활용할 수 있는 풍부한 팁을 제공합니다. 포인트 셋. 수학을 한때 포기했던 사람이라도 쉽고 재미있게 접할 수 있도록 친절한 설명과 함께 뇌풀기 퀴즈 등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알고 보면 쓸모있는 수학적 사고를 지금 MULTICAMPUS 스마트 러닝으로 만나보세요.